얘도 쩡쩡 소리가 나면 이리 겁을 내네. 자, 가봐. 이 녀석도 얼음을 긁기 시작합니다. 에. 그 얼음 긁으면 보스 너 빠지는데 그래도 돼. 보스야, 너 얼음을 긁으면 빠지는데. <laughs> 아, 이 녀석 보십시오. 지금 얼음 위에 올라가 가지고 이 지금 얼음을 긁어 댄다고. <laughs> 뭐해? 엄마, 보스 뭐해 임마. 계속 봐. 좋아. 파봐. 구멍 뚫히나 봐. 좋아. 구멍 뚫히나 봐. <laughs> 이 녀석 하는 거 보십시오. 아이고, 그래, 발톱이나 닳게 해라 계속. 아이, 잘 파져? 보스 잘 파지나? 땅하고 틀리지? 땅은, 땅은 잘 파지는데 그건 잘 안 파지지? 보스 그렇지? 파봐, 파봐. 아, 벌써 이제 우리 보스가 얼음 위에 올라가서 어, 놀아도 이렇게 깨지지 않을 정도로 얼음이 꽁꽁 얼었네요. 지금 우리 보스가 한 삼십, 한 이, 삼 킬로미터 나가는데 삼십오 킬로미터 정도 나가겠네요. 근데 지금 깨지지가 않네요. 어, 잠시 조금 며칠만 더 있으면 노루모이센도 들어가서 보스하고 같이 이제 얼음을 지쳐도 되겠는데요. 해마다, 해마다 겨울 되면 이곳에서 보스하고 얼음을 여기서 지치곤 하죠. 올해도 여기서 얼음 지치는 모습을 우리 구독자와 시청자 여러분들하고 한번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노루모이새는 요 멀리 가지 않아도 요, 음, 적당한 요, 어, 연못이 있어 가지고 여름이면 여름대로 낚시터가 되고 겨울이면 또 얼음 지치는 그런 곳이 또 되어주네요. 음, 참 여름에 생각하면 이곳이 무서웠었는데요. 이 물이 넘쳐가지고 그냥 다 물이 그냥 집으로 그냥 흘러 들어가고 그런 상황이 벌어졌었는데요. 이 우리 보스도 요 얼음 위에서는 아주 좋아한답니다. 그런데 지금 얼음이 쩡쩡쩡 소리가 나니까 <laughs> 얘도 사람하고 똑같습니다. 약간 깨질 것 같으니까 깊이는 안 들어가네요. 안 들어가고, 어, 외곽에서만 이렇게 계속 파고 저렇게 노는데요. <laughs> 왜? 보스. 그 막 파고 싶어. 얼음을 이렇게 다 난리지기 놓으면 어떡하냐? 얼음 파재끼 놓은 거 보십시오. 좋아, 가서 먹고 와. 괜찮아. 가, 천천히 가. 어, 아이고 이쁘다. 어, 가봐. 아이고 잘한다. 어, 가봐. 가봐. <laughs> 찍찍찍찍 소리 나는 거는 들어가다 말고 나오고 들어가다 말고 이제. 아, 이 녀석 참. 왜 겁나냐? 보스 겁나. 쩍쩍쩍 소리 나니까 겁이 나요? 어, 괜찮아. 가봐 한번. 안 빠져 보스 너는. 아저씨가 장담할게. 빠지면 너 다 말려줄게 아저씨가. <laughs> 안 빠져 임마. 너 빠져도 죽지도 않아 거기. 네 임마 발목 발목 조금까지밖에 물이 안 올 텐데. 좋아 좋아. 만난 거 먹어. 좋아, 잘했어. 뒤에도 있네. 됐어, 이제 나와. 이제 나와. 아, 됐어, 이제 그만 나와. 자, 이상 우리 보스 <laughs> 얼음에서 쫄아가지고 아주 쩡쩡쩡 소리가 나는 거 쫄아가지고 깊이 못 들어가고 엉금엉금 기어갔다가 오는 걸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어떻게 좀 즐겁게 보셨나요? 보스야, 이제 한 이, 삼 일 뒤면은 마음대로 놀아도 되겠다. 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보스, 보스야, 안녕, 안녕.